할렐루야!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예배와 찬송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함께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아침 시작하기 원합니다. 3월 1일 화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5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창세기 17장 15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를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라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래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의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사에 대한 약속을 보다 분명하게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 개명하라고 하시며 장차 사라를 통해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짓도록 명하심으로써 지금까지 거듭 반복된 후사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더욱 확신 있게 하십니다. 이러한 본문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철저하게 당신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지, 그리고 자신의 택한 백성에게 어떻게 놀랍도록 역사하시는지 확신을 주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후반부에서는 아브라함의 모든 가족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할례를 통해서 철저하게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분명하게 보이는 표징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절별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5절부터 16절까지는 사래에서 사라로 이름을 변경하라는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복을 주시며 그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어 주십니다. 왕녀로서 자기 혈통과 아름다움을 자랑하던 사래가 많은 무리의 여주인으로서 여러 민족을 낳는 자가 되게 하십니다. 사라는 자신을 누이라 속이고 다른 남자에게 바친 아브라함을 끝까지 주로 섬겼습니다. 비록 의심과 시기로 넘어졌지만 아브라함의 아내라는 자기 경계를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라의 후손으로 만왕의 왕인 그리스도를 보내십니다. 사라처럼 나의 경계를 지키면서 내 자리에서 복음으로 생명을 낳는 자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17절부터 22절까지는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선택하셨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웃죠. 이처럼 우리에게도 겉으로는 하나님께 엎드릴 뿐 마음속으로는 약속을 믿지 못하고 우스워하는 불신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아들보다 눈앞에 있는 아들이 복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라가 낳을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시면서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과 언약을 세우겠다고 하십니다. 사라가 노산으로 낳을 유약한 이삭을 복의 통로로 택하신 것이죠. 세상에서 크게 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사는 것을 택하는 자가 이삭을 선택하는 자입니다.
23절부터 27절까지는 이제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고 떠나 올라가신 바로 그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자기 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합니다. 포피를 베어낸 남자의 아픔에서 회복되기까지 수일간 거동이 불편했는데 아브라함은 대적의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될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길을 택합니다. 그리고 다른 남자들만 아니라 자기 아들 이스마엘은 물론 99세였던 자신도 할례를 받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이런 즉각적이고 온전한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 더 묵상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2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자세히 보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의 집에 속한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시행하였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음을 의미합니다. 그 어떤 의심이나 회의를 품거나 자기 생각을 먼저 가미한 것이 아니라 절대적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것을 의라 여기시며 그의 의를 인정하시고 그 의에 기반하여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순종은 즉각적인 순종이었습니다. 23절에 보니까 이 날이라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당일에 바로 이것을 시행한 것입니다. 지체하지 않고 즉각적인 순종이 바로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특별하게 우리가 수많은 많은 가정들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즉각적인 순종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주저하고 망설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즉각적이어야 됩니다. 절대적이고 즉각적입니다. 또한 우리의 순종은 현재 환경을 초월하는 순종이어야 합니다. 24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였습니다. 나이가 들고 리스크가 많은 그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초월적 순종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그 가족과 심지어 돈 주고 산 모든 노예들까지도 할례를 행합니다. 이것이 지금 아브라함이 보여준 순종의 특징입니다. 그의 순종은 절대적이었고 즉각적이었고 초월적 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순종을 통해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분명하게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주님 말씀만이 절대적입니다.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환경과 상황을 따지지 않고 오직 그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라는 주님의 요구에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반응하며 나아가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다시 한번 주님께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갔습니다. 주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말씀 가운데 머뭇거리는 삶이 아니라 절대적인 말씀을 붙잡고 즉각적인 순종으로 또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초월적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며 그 거룩하신 가운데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할렐루야 공동체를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함께 말씀을 나누는 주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셨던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결단하고 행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직장과 사업터와 학업과 모든 삶의 지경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